장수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1. 적절한 칼로리 섭취. 하루 1 4002 0 칼로리 섭취가 권장됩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젊은 심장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나 정제 탄수화물 등 영양가 없는 음식으로 칼로리를 채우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2. 중년 이후 날씬한 몸매 유지. 중년 여성의 경우 복부 비만이 조기 사망 위험을 20% 증가시킵니다. 근력 운동, 오메가-3 섭취, 항산화 성분 섭취 등으로 뱃살을 줄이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3. 포도 등 자주색 음식 섭취. 포도, 블루베리, 레드와인 등 자주색 음식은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 동맥 건강, 심장질환 및 알츠하이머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4. 식물성 식단 선호. 장수하는 사람들은 식단의 80%를 식물성 식품으로 구성합니다. 5. 규칙적인 실외 활동. 장수하는 사람들은 규칙적으로 실외 활동을 합니다. 6. 충분한 수면. 하루 7시간 이상의 수면, 낮잠 포함이 권장됩니다. 7. 적절한 음주. 적절한 수준의 알코올 섭취가 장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장수하는 사람들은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추가로 장수에 도움이 되는 또 다른 습관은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타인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합적으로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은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적절한 음주, 긍정적인 마음가짐 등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